2023년 7월 교육청 9번 문항을 풀이해 보겠습니다. 문항의 포인트는 거듭, 제곱, 근중, 실수의 형태를 생각을 해 보셔야 됩니다. 자, 먼저 방정식을 해석을 해 보셔야 되는데 xn승 빼기 8, 그 다음 x2n승 빼기 8 곱이 0이니까 둘 중에 하나가 0이다 라는 방정식의 기본 개념 정리로 인해서 저희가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x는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해야 될 일은 n값이 짝수인지 홀수인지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지금 2n승은 계속 짝수죠. 그러므로 여기에서 실수의 x값은 플러스 하나랑 마이너스 하나가 나오겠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근데 만약에 n이 짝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왼쪽도 마찬가지로 플러스랑 마이너스가 하나씩 나오겠죠. 그럴 때 모든 실근의 곱이 음수가 될 수가 없는 경우죠. 그러므로 강제적으로 n은 홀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문제를 읽고 바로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X의 n승이 8이다. 그러면 n이 홀수라는 가정 때문에 x값은 8의 n분의 1승 하나 나오겠죠. 그 다음에 x의 2n승이 8이다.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8의 2n분의 1승이 되겠죠. 그래서 세 개의 곱을 해줍니다. 8의 n분의 1승 곱하기 8의 2n분의 1승 곱하기 마이너스 8의 2n분의 1승이 되고요. 자, 그럼 밑이 전부 8이기 때문에 8로 통일하면 되겠죠. N분의 1, 2n분의 1, 2n분의 1. 그러면 2n분의 1이 두 번 더해지면 n분의 1이니까 n분의 2라는 값이 나오고요. 이 값은 마이너스 4가 돼야 되기 때문에 밑을 2로 바꿔주면 되겠죠.
바꿔내시면 지수끼리 같으셔야 하기 때문에 n분의 6승과 2승이 같으려면 n은 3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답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문제를 풀 때 출제자가 의도한 게 뭔지를 잘 생각하는 게 중요하고요. 음수 개수가 몇 개인지를 판단을 하시면서 문제를 푸는 걸 권장을 합니다.